이거 샤! 어?
어, 아빠 어디 갔어? 아니, 나 밀어.
야! <laughs> 와, 이거 진짜 이불, 아, 여보, 애들이 이래서 이불 그네 태워달라는구나.
예.
<laughs> 아, 나는 이게 다리가 좀 단다. 좀 더 높이 올라야겠다.
응.
아, 이래서, 아이나, 이래서 이불 그네 태워달라고 했구나. 엄청 좋네. <laughs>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엄마 나 너무 불편해. 우리 시야. 엄마 시야들 제발.
왜? 시작 어떻게 했는데?
시야 위험하게. 아빠.
위험할까봐 엄마 잡고 있어.
엄마는 이 아기 상어랑 엄마 상어랑 아빠 상어 나 혼자 다 먹으면 안 돼?
안 돼.
나 무지개별로 먹고 있어. 엄마! 나 돌아왔어. 근데 내가 엄마, 엄마. 새 얘 줘봐.
밑에 있잖아, 아가. 저기 아가. 여기 있네.
뭐? 아가,
응.
아까,
응, 아가 먹어.
아까, 아까, 아까.
응.
다 줬어.
여보, 일로 일로. 그만 먹으라, 너. 아, 다 줬어? 하나 더 해보고 싶어? 하나 더 가.
응.
앙, 먹어.
야. 응, 응. 저 먹을까?
응, 줘도 돼.
알았어, 아빠가 가서 깎아줄게. 과자 줄게, 과자.
네.
아빠 가서 받아줄게.
맛있어? 물 또 하나 더 입에 넣자마자.
<laughs> 달라. 좋구만.
누가 더 큰지 시작.
<laughs> 와, 전세캠 너무 좋다.
아빠도 누워있으면.
아무도 없다. 우리만 있다.
아니, 진짜로 잘하고?
시아, 안녕 해봐.
예.
아이니는. 아이니가 설명해줘.
안녕.
우리 지금 어디에 있어?
안녕.
우리 지금 어디에 누워있어?
해막.
우리 지금 해먹에 누워있어요. 엄청 좋아요. 그치?
응. 아빠도 나왔으면 좋겠다.
엄마 위에 시아 누워있고, 엄마 팔 베고 우리 아이니 누워있고,
아빠도 나오면 좋겠다, 그치?
아빠도 같이 하면 좋겠다. 어이?
아빠는 여기 있지. <laughs> 아빠 이거, 아빠도 나오나?
<laughs>
같이 나오나? 나 아빠만 거꾸로 있는 것 같아.
여보, 뭐, 조금 더 위로 올라가봐.
응.
아,
안녕. <laughs> 우리 가족 사랑해요.
사랑해요.
뿅, 뿅.
뿅, 뿅.
뿅.
아빠 근데 하트는 손으로 하려면 먼저 이렇게 했지, 그댄.
엄지손가락 말라줘야 되나?
시아야 눌러줘. 빨간색
아니야, 이렇게.
눌러.
게임은 없어요. 자매들은 그런 거 하셨겠지만 구슬치기, 뭐 달고나, 줄다리기, 오징어 게임 이건 저 초등학교 때 많이 하고 놀았거든요. 우리나라만 통용될 것 같은데 실제로 넷플릭스 지금 어떻게든 내가 한 자리를 올라가는 것이 목표라면 여야 할 것 없이 그냥 진흙탕을 구르다가 거기까지 어떻게 운 좋게 올라가게 되는 거죠. 결론이 나 있지 않기 때문에.
분위기 써버리네.
여보 뿅 해봐. 여보 근데 여기서 보니까 꼭 장작불 위에 여보 통구이 하는 것 같아. <laughs>
아. 아니, 나 이렇게 산책 갈 때는 이렇게 뒷짐 지고 가는 것 같아, 짐. 이렇게. 어, 그렇지. 이렇게 나 따라와. 야, 아빠 타고 하고 와봐, 이렇게. 아, 들고 와. 부채다, 부채. 부채야, 부채야, 부채.
오빠 나보다 더 오빠. 엄마 나보다 더 오빠. 엄청.
<laughs>
아야.
알았어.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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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엄마가 줄 거야. 엄마가 줄 거야. 아, 떨어져, 떨어져.
아자, 아자, 어,
아, 아. 하나 더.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 엄마, 엄마. 엄마, 나도 그거 두고 싶어, 물.
이건 뜨거운 물이라서 위험한데. 그럼 엄마 쪽으로 와봐. 시야 뒤로 해가지고.
이번엔 너?
<laughs> 응, 씨앗 먹어. 아기.
아따 아니지.
응.
달지?
난
<laughs> 안 돼. 이거 언니 거야.
천.
아인이는?
나는 난 100살.
맛있어? <laughs> 아빠가 말했지. 시아는 엄청 귀엽다고. 아이는 엄청 예쁘고. 알죠, 기다려. 씨, 언니 먼저야.
뭐 찍는 거야?
너.
빨리 타자.
알았어.
시아 저거 뭐야? 무당벌레인가? 빨간 거. 빨간 벌레. 무당벌레네.